클래시 로얄.
남주혁 씨는 이번에 십삼 황자 왕웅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서현 씨 백제의 마지막 공주 우희 역할을 맡으셨는데요. 두 사람이.
정말 남주혁 씨가 한다고 했을 때 그 십삼 왕자랑 정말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기대도 많이 되고 또 아무래도 제가 연기를 좀 후배니까 <laughs> 되게 많이 음 뭔가 도와줄 수 있겠다 저를 생각했는데 정말 현장에서 굉장히 몰입을 잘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또 굉장히 매너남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희 역할에 잘 몰입해서 네, 촬영을 했습니다.
서현 누나와 이렇게 함께 연기하게 된 거는 저보다 일단 지수가 더 좋아했고요. 어, 음, 근데 어, 일단 촬영할 때도 그렇고 계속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정말 이쁜 누나와 함께 연기를 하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눈빛이 정말 좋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행복했습니다. 저는. 네.
뭐?
버러지. 저도 사실 어, 연기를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보고 싶었고 또 좋아했고 어, 뮤지컬로는 연기 경험을 좀 쌓았었는데 이렇게 드라마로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두 번째여서 정극으로 출연하는 건 첫 번째여서 어, 설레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요. 또 사실 사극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근데 어, 아무래도 현대극보다는 좀 더 어렵고 어, 많이 좀 생각해야 될 게 많아서 감독님께도 좀 상의도 많이 드렸던 것 같고 또 현장에서 배우분들한테도 조언도 많이 듣고 많이 배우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